와, 바로 왔어. 행사 끝나고 바로 왔어. 아, 크로마키도 안 했어. 아, 크로마키 어떻게. 아, 일단 홍텐 응원. 아, 몰라. 씨, 홍텐 가자! 네, 우리 또 홍텐 형님을 안 볼 수가 없잖아요. 지금 비보이 홍텐이 일단 너무나 강력한 아미르를 이기고 올라왔습니다. 그것도 두 번의 라운드에서 압도적인 승리로. 이신과의 배틀. 이신이 아무래도 윙한테 많이 쓰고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지금 경기가 이신이 필살기가 남아있으면 모르겠지만, 예, 비보이 홍텐의 이렇게 멋진 세트들이 아직까지 다양하게 남아있습니다. 지금 너무 완벽해요. 흐름부터 손가락 freeze까지 나왔습니다.
Come on.
아우, 저 기술을 또 라이팅이 아까 전에, 예, 쓰긴 하던데 홍텐님처럼 이렇게 또 맛깔나게 하는 거 쉽지가 않죠.
Fresh, fresh. Switch to the blue side, Ishin. Japan represent what you gotta do.
비보이 신 첫 번째 라운드. 여러분들 4강전부터는 아시다시피 세 번의 라운드를 진행합니다. 비보이 신 power move ten mill에서 어우, 스토리텔링이 좋았어요.
Wow, that was good. Come on.
일자로 해서 air track, elbow track을 이용했죠. 이어지는 footwork 연결해서 확실히 이 씬의 장점은 텐션이 좋아.
Oh boy.
예, 그리고 에너지가 멈출 줄 모르죠.
On fire.
와! 첫 번째 라운드 이씬 잘 풀어내고 있어요.
Yo, did you guys see this?
비보이 이신이 지금 전체적인 밸런스를 잘 보여줬습니다.
Move to the next round.
아우.
第二回合。
아, 지금 심사위원분들에게 기술 두 번 했다는 사인을 보내는 거예요.
Hong Ten on the comeback.
그리고 심사위원분들이 점수를 다 줄 때까지 홍텐은 춤을 추지 않습니다. 이렇게 여유있게 나가는 거예요. 이게 바로 베테랑이죠. 바로 치고 나가면 심사위원분들이 점수 주느라고 못 볼 수도 있거든. 비보이 홍텐.
Oh my.
아우, 시그니처 동작. 네, 이럴 때 여러분들 외쳐주시면 됩니다.
Crazy.
홍텐, 홍텐. 네, 대한민국에 지금 홍텐 한 분 남았죠. 아, 비보이 홍텐이 컨디션이 불과 10년 전인 2013 레드불 BC One 월드 파이널을 기억하게 하는, 네, 너무나도 깔끔하고 지금 훌륭해요.
Too much, too much. Fresh.
아우, 훌륭하죠. 비보이 이신 과연 어떠한 세트가 남아있을지.
Yeah, let's make it hyper.
덤블링 타점 높아요. 좋아요. 이신 잘하죠. 이신 잘하는 거는 뭐 이제 여러분들이 앞서 윙을 이기고 올라왔잖아요. 실력이 어마하다는 거예요. 어마무시하다는 거야. 네, power move windmill 변형 그 모양 그대로 two tin 올렸습니다. 이신이 지금 가면 갈수록 번복적인 power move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거에 대한 메시지를 홍텐이 심사위원분들에게 날리고 있는 거고요.
Nice, nice.
아, 비보이 신 두 번째 라운드에서는 크게 포인트를 가져가진 못했어요.
第 三回合决胜局，
두 번째 라운드에서는 홍텐이 안정적으로 잘 보여줬죠. 점수를 다 줄 때까지 춤을 안 춘다. 예, 이것이 바로 연륜, 예, 노하우죠.
Round 3. Hong Ten.
오늘 홍텐 형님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Come on.
여러분들 결승 각이에요. Top rock 좋고요. 이어지는 chair track에서 예, 양 방향을 다 보여주는 flow 흐름.
招牌动 作。
두 손가락으로 들었다가 halo, 두 손가락 freeze, 이어지는 headspin에서 halo 나왔습니다.
Nasty.
예, 자신만의 전면 특허 freeze까지. 좋아. 아, 마지막까지 하나 더 보여주나요?
Fire.
3라운드임에도 불구하고 세트를 아, 끝냈어요. 예, 여러분들 혹시 지금 일본 시청자분들은 일본에서 보는 시청자분들 있으면은 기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Here we go, the last move. Last round of the battle.
이 씬이 필요한 거는 19 10바퀴예요. 예, 이 씬이 예, 지금은 어떻게 풀어낼지. 근데 무서운 한 방을 갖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강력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B-boy Ishin.
근데 가장 무서운 세트를 윙아에게 쓰면서 올라왔죠. 두 손을 모아서 스토리텔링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방금 전에 move에서 일어났잖아요. 그거를 go up 혹은 down up이라고 하는데 지금 쓸 세트가 없다는 거야. 예, 그러면서 체력이 빠진 모습으로 예, 이 씬의 3라운드, 두 번째 라운드가 좀 많이 아쉬워요.
让我 看到你们高举的双手，掌声送给舞台，谢谢。手 中的荧光棒也可以挥动 起来，我同样能够感受得到。
이거는 홍텐의 승리를 우리가 점쳐볼 수 있습니다.
2、1，
And the winner is
하이!
Hong Chen.
恭喜红方红拳成功进入本次杭州第19届亚运会霹雳舞项目的决赛，也 把掌声 送给蓝方 一心选手。
아, 와, 정말 감사합니다. 비보이 홍텐님이, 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비보이 홍텐님이 결승에 올라왔습니다. 아시안게임 결승 배틀은 비보이 홍텐, 그 중에서 지금 브레이킹 부분 비보이 사이드 결승 배틀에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홍텐이 올라와 있습니다.
So 接下 来到我们的正赛，接下来 就是我 们男决赛。
상대는 일본을 대표하는 시게키스, 엄청난 강적이에요. 일본을 대표하는 비보이 시게키스 선수 등장하고 있습니다.
Coming from the blue side, we get the
이어서 비보이 홍텐!
Hong Chen.
来自韩国。
Yeah.
홍텐 가자!
Yeah, once again, second place goes to Olympic Qualifier Series.
아, 야, 양팔을 위로 올리면서 자신감 있는 눈빛으로 비보이 홍텐 등장했습니다.
And the winner gets the title of Asian Games and gets the ticket to represent at the...
家不 仅仅 能够摘下，还有第二 名，第二名 是直通巴黎 奥运的资格。
브레이킹이 이렇게 발전했어요, 여러분들. 처음 열리는 브레이킹 종목 결승 배틀에 임하는 비보이 홍텐. 첫 번째 라운드 잡고 가야 돼요.
All right, DJs are ready.
첫 번째 라운드부터 정말 중요합니다.
B-boys are ready.
MC
B-boy Kicks versus Hong Ten. DJ, drop it.
Let's go!
2023 아시안게임 브레이킹 종목 비보이 사이드 final battle이 지금 막 시작했습니다.
Yes. Yeah.
시게키스 선수가 먼저 등장을 해야 돼요.
Yeah.
저쪽에 서 있는 선수가 먼저 등장하는 게 룰인데, 반면 내가 너무 음악이 좋다, 홍텐이 먼저 나와도 돼요.
Yeah.
하지만은 룰적으로는 시게키스 선수가 먼저 나와야 됩니다.
Champion represent B-Boy Shigeki.
말씀드리는 순간 비보이 시게키스 먼저 나왔어요. 네, 시게키스 toplock을 하면서 가볍게 go down, go up 여러가지 동작을 보여주면서 방금 비트 잡았어요.
B-boy Shigekix.
Elbow track에서 chair freeze, 네, swipes에서 heel raise. 와, 이어지는 토마스 매끄럽죠? 과연? 이번 세션 조금 아쉬움이 있는데, 하지만 뭔가 크게 마이너스는 없는데, 예, 체력이 너무 좋습니다.
Come on.
시게키스 선수가 지금 잘 풀어내고 있어요. 마무리 freeze.
This is Hong Ten.
시게키스 좋았어요. 여기서 비보이 홍텐 선수가 강력한 한 방을 보여줘야 됩니다.
Show me what you got.
여러분들 응원해야 됩니다. 비보이 홍텐 halo에서 air baby freeze를 손등으로 보여줬죠. 어려운 동작이에요. Footwork를 보여주고 있어요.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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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ok at that.
네, footwork에서 기술 chair freeze 지금 잘 풀어내고 있어요. 홍텐 전면 특허 기술 나왔죠.
Gotcha.
Come on.
Freeze까지.
Coming up the next, we get the second round, 第二回合。
네, 홍텐 금메달 따고 파리올림픽 가자! 좋아요. 지금 첫 번째 라운드를 서로가 주고받았는데 전혀 예상할 수 없는 서로의 라운드가 주어졌습니다.
Shigekix. Come on.
이거는 결국에 심사위원분들이 판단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지금 시게키스 선수가
Oh. Ah, yeah.
freeze에서 19 chair freeze가 잘 이어졌어요.
Wow.
이어지는 footwork 흐름, chair freeze,
Fresh.
마지막에 뒷굴러서 한 팔로 나이키 freeze까지.
Round two. Hong Ten.
지금 아무래도 시게키스는 깔끔하게 두 번째 라운드까지 잘 소화해냈습니다.
Come on.
비보이 홍텐 중요한 라운드입니다. Two step flow에서 아우, 자신만의 스토리텔링을 보여주고 있죠. 과연 손을 모아서 와, 저기서 two tin을 들어 올렸어요.
착지가 다소 아쉬운 게 있었지만 지금 더 보여줘야 됩니다.
Nice, nice.
마지막에 head slide freeze까지 좋았습니다.
Finally, we get the second round.
시게키스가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라운드까지 완벽하게 준비해가지고 지금 몸이 멈출 줄 모르는 상황이에요.
Last round for Shigekix. Come on.
红方最后一 回合，
지금 시게키스 선수 잘 보여주고 있죠? 19 시원시원하게 move를 이어가고 있으면서 freeze 좋아요. 와, 저희 체력이 안 빠지네요. 와, flow 흐름. 여기에서 마무리했으면 저희는 좋았겠지만
Fresh, fresh.
더 이어갑니다. 마음에 들 때까지 하는 거예요. 마지막에 freeze까지 보여줬어요.
这是决 赛的最后 一 回合。
방금 come on이라고 말을 한 것 같아요.
We got the truly last move.
들어오라고. 예, 이렇게 시게키스 선수의 모든 라운드가 마무리됐습니다.
Hongten.
이제 대한민국 선수 비보이 홍텐의 마지막 라운드 지금 들어갑니다.
Come on.
Top rock.
Wow.
아! 방금 토마스 하면서 미끄러짐이 있었어요. 실수가 있었습니다. 이게 조금 제가 보일 정도면은 심사위원분들에게 조금 보일 수 있었을 텐데, 예, 이때 잘 들어가야 돼요. 이제 계속 이어가야 됩니다. 멘탈 깨지면 안 돼요.
Tiger style.
Woo.
네, 홍텐 전면 특허. 좋아요. 다리를 돌리면서 흐름 연결.
Ah, yeah. Fresh, fresh.
정말 홍텐 선수에게는 힘들지만 지금 강력한 한 방 필요합니다.
Just like that.
하나 더 나왔으면 좋겠어요. Hollow back freeze를 하면서 상대방을 쳐다보는 제스처까지.
Okay. Come on, people. Give it up, give it up, give it up.
예, 이렇게 비보이 홍텐과 시게키스와의 아시아 게임 final battle이 끝이 났습니다.
我觉得DJ 的声音稍稍变小了，你们的声音 应该越来越大。
야, 이게 어렵네요.
That's right.
예, 확실히 어렵습니다.
All right, the final's gonna count down from 10.
이게 결승 battle에서 이게 시게키스 선수가 체력적으로 전혀 힘이 빠져 보이지 않다는 점이 좋았고, 홍텐 선수는 또 장점이 있다면 자신만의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자신만의 시그니처 동작을 계속해서 시도를
所以决赛揭晓的 时间应该拉得 更长一点，我们有 10秒钟的时间，让大家我们一起参与，共 同揭晓本次 我们的决赛的 冠军归属。So let's do it, man.
All right, who's gonna go to Paris Olympics 2024 in 10, 9, 8, 7,
했으나 좀 뭔가 걸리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결국에 이 모든 것은 다 심사위원분들이 결정해야 됩니다. 과연 결과는?
7.
6, 5, 4, 3, 2, 1.
제발 제발 금메달 차지했으면 좋겠습니다. 가자!
Winner is
Shigeki!
아!
Wow! Wow! Congratulations, Shigekix made it!
야!
同样把掌 声送给来自韩国洪天。
예, 이렇게 해서 2023 아시안게임 최종 금메달은 일본을 대표하는 시게키스가 차지했습니다.
Wow. That's what's up. Wow, crazy.
Yeah, Shigekix champ.
그리고 은메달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비보이 홍텐이
Congratulations, man.
There he is.
차지하면서 내년에 열리는
Already got the picture.
恭喜 Shigekix 获得我们 男子组的金牌。
파리올림픽 예선 출전권을 얻게 되었습니다.
나 지금 방금 눈물 날 뻔했어 진짜. 야, 시게키스 선수와의 결승 배틀에서 아쉽게 패배를 한 대한민국의 자랑 비보이 홍텐, 예, 은메달 차지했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2023 아시안게임 비보이 부분 동메달 중국 비보이 라이팅, 은메달 대한민국 비보이 홍텐, 그리고 금메달 일본 비보이
The medals will be presented by
为获奖运动员颁发奖牌的是
시게키스, 각 나라에서 메달을 획득하긴 했어요.
President of Dance Sport Asia from China.
예, 비보이 홍텐 여러분들, 예, 댓글 한번 올려주시죠.
来 自中国的亚洲体育舞蹈联合会主席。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예, 여러분들 오늘의 우리의 주인공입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비보이 홍텐 김홍렬 선수, 예, 아시안게임 최종 브레이킹 부분 은메달 차지했습니다. 도봉구청에서, 예, 많이 좋아할 것 같은데요.
Gold medalist, Japan,
获得 金牌的是日本。
비보이 홍텐 웃음을 보이면서, 비보이 홍텐 선수는 이제 곧 있으면 또 레드불 비치 월드 파이널까지 진행하잖아요.
Nakalai Shigeyuki.
여러분들 그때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